겨울철 서민들의 대표 필수품으로 연탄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찬바람이 불면서 연탄 한 장으로 이웃의 어려움을 함께 나누려는 온정이 휴일에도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연탄 수급 차질에 대한 걱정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서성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연탄을 한 장 한 장 옮기는 손길에 정성이 듬뿍 묻어납니다. 휴일을 맞아 직장인과 대학생 등 자원봉사자들이 어려운 이웃을 돕는 데 발벗고 나섰습니다. 온정 나누기에는 다문화 가정도 함께했습니다.
여기 우리 우리 다문화 여기 와서 누가 도와주는 건데요. 좋아요, 기뻐요, 재밌고요.
한 장에 평균 오백 원 정도 하는 연탄은 서민들에게는 긴 겨울을 나는데 든든한 버팀목 역할을 톡톡히 합니다. 온정의 손길이 더없이 반가운 이유입니다. 전기와 기름 사용이 일반화되면서 연탄은 소비가 급감해 명맥이 끊어질 위기를 겪었지만 이제는 사정이 달라졌습니다.
전기요료도 오르고 또 기름값도 오르고 이제 그런 바람, 반면에 올, 올 금년부터 연탄이 더 많이 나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연탄의 연료인 무연탄의 공급량은 지난해 이백여만 톤까지 줄면서 수요를 따라가지 못해 수급 차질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연탄을 떼는 가정은 전국적으로 이십오만 가구. 가뜩이나 없는 형편에 연탄마저 부족해 서민들의 겨울 준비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성원입니다.